새가족 교육이 끝나고 소금문을 쓰게 되어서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아버지와 음악을 좋아하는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두 분은 성격이 강한 분들이셨고 부모님의 잦은 불화로 10살 때 부모님은 이혼을 하셨습니다. 그해 겨울 아버지는 오토바이 사고로 하반신 마비의 장애인이 되셨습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에서 어린 저를 신경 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열심히 다니셨던 할머니와 같이 살게 되었고 할머니는 저를 교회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때 제 기도 제목은 부모님의 재결합이었고 그러나 어머니는 암으로 돌아가시고 재결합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참으로 암울한 시기였습니다. 또다시 제 인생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아버지는 재혼을 하셨고 새엄마의 충돌 때문에 저는 집을 나왔습니다. 미대 4학년 때였습니다. 절망과 좌절 속에 술, 담배에 빠지기도 했었고 다단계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수도 없이 죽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엉망으로 살던 어느 날 교회를 열심히 다니던 이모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모부께서 단기 선교를 가게 되어서 가게 일을 도와달라는 전화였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하나님의 부르심이었습니다. 이모 집에 살면서 교회를 다니게 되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게시판 정리와 성가대를 하며 행복하였고 결혼을 한 후에 남편과 같이 성가대를 하며 아이 셋을 낳고 더욱 행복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섬기던 목사님께서 돌아가시면서 교회에 문제가 생겼고 참으로 많은 생각 끝에 우리들은 오랫동안 섬기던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 다음부터는 6개월간 정말 좋은 교회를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정말 힘들었습니다. 어린이 전도협회에 계시던 최기만 목사님이 충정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으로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아이들을 데리고 충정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을 믿고 맡기고 양육할 수 있는 교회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아이들도 잘 적응하고 매우 밝았습니다. 밝게 적응하는 아이들, 말씀을 중심한 설교, 따뜻한 교회 식구들, 정말 오랜만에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예배드리고 즐겁게 돌아가는 차 속에서 아이들이 찬양을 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우렁찬 목소리가 차 안에 울렸습니다. 교회를 떠나고 6개월 동안 잠시 멈춘 것 같던 행복이 이 충정교회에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지금 행복합니다. 교회에 오는 길은 온 가족이 함께 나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를 부르며 행복한 발걸음을 합니다. 아이들과 함께 드린 성탄절 축하 예배는 정말 기뻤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느끼는 충만한 기쁨이었습니다. 새가족 교육을 받으며 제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은혜 충만한 충정교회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으로 세워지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목표대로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교하는 사람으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섬기고 나눔을 실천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습니다. 정말 교회의 소망인 다음 세대를 준비하여 자라나는 것을 기쁘게 여기며 목사님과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부족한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새가족 교육에 수고하신 권미진 목사님과 최규명 담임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이 이끌어주시고 많이 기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최선을 다해 저도 기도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